몇 문제랄까?
30개 30개.
20? 20으로 가자.
20, 30 너무 많아.
범인이야, 씨발 이 새끼.
와.
아니야.
근데 코난 관상적으로 그냥
관상적으로 시민이지 않나?
근데 코난을 내가 잘 안 봐가지고 사실.
얘.
그런데 그냥 그치.
약간 착한 척 하다가 범인인 딱 그 관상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착하다 범인인 걸 같은데.
아니야? 너 코난 봤어?
내가 봤을 때 안 봤어.
아,
그러면 보통 입을 좀 닫고 있지 않나?
아니? 내가 관상을 진짜 좋아해.
아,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건 달라.
이거 범인이 아니다. 아?
야, 나 시민 같긴 한데.
일단 범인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범인이 아닌 척하면서 마지막에 표정 싹 변하면서 범인이야.
그래, 내가 그 말 했잖아. 막 씩 웃으면서.
착한 척 하면서.
그래, 딱 그 관상이야, 그 관상.
어, 착한 척하면서
코난에서 <laughs> 씨 웃으면서 나오나?
야, 코난 안 봐서 잘 몰라. <laughs> 그냥 하는 소리야. 내 주관은.
한자라도 읽어보던지.
45.
저 발을정 아니야 저거? 발을정?
맞긴 해.
어딘데?
저거
발을 좀.
아, 너 잘한다, 한자.
발을정이다.
아, 시민인가?
근데 저렇게 뻔히 발을 좀 있으면 씨발
시민일 것 같아.
아, 난 시민 같은데?
범인이지. 그럼 그냥 아무나 쳐? 쳐?
응.
시민이야.
사실 아 이거 발을정 진짜 많다.
아, 이거 범인이야.
아, 얘 유명한 애잖아. 어.
범인이야.
누군데?
얘?
어, 유명한 모르겠는데?
너 안 봤다며?
유명한 애는 뭐야? 나 안 봤잖아.
유명한 모르겠는데 범인 같은데?
씨발년.
코난 중독이야.
<laughs> 씨, 코난 중독이래. 범인으로 한다.
어.
네, 범인 안 한다?
어. 이런 어.
중독되잖아, 씨발. 뭐에 중독된 거야 도대체, 씨발.
<laughs> 미래 소년 코난을 본 것 같은데.
<laughs> 미래소년 코난 씨발. 얘 엔터 누르면 되지?
될것 같은데? 어?
야, 이 새끼 시민이다.
아, 이 새끼 범인이다. 어?
아, 네.
아, 이 새끼 범인! 무조건 범인이야.
어, 땀을 흘리고 있잖아, 지금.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뭐지? 땀이론인 건가 이러면?
그게 아니고 얘가 이런 느낌이야. 처음에 약간 어버버 되면서 약간 어리버리 막 싹 떠는데 알고 보면 이 새끼 또 씨 웃어가지고.
그치, 아닌 척 하는데?
범인 맞다?
어, 여기 범인이야 얘.
아, 아, 시민 같다.
눈동자가 너무 작아 일단.
입술이 옹졸해.
아, 이거
아, 범인이야, 범인.
코난에서 이거 시민인데, 이거?
그러니까 코난에서 보통 저런 표정으로 나오는 애들이 시민으로 나오지.
시민이지.
에이, 입술이 옹졸한데?
널 들어 많이 봤어?
난 좀 많이 봤지.
코난 좀 보긴 했어.
입술이 옹졸해. 저 범인이야. 범인의 입술이야.
씨발 눈이 400안인데? 저 씨발 범인 아니야?
입술이 범인 입술.
관상학적으로는 범인이야 일단 확실한 건.
입술이 범인이야.
또 둘둘이야? 한번 따라가보든가. 얘네 그래도 봤으니까.
응.
아이 새끼들 몰라 아무것도.
이거 시민이다.
시민?
범인이야.
아, 범인 나오나?
아이 씨발! 씨발 코난 존나 허투루 봤네.
아, 말했잖아 씨발.
아니 씨발 이게 관상학적으로 씨발 400안은 범인이라니까.
야, 씨발 닥쳐. 입술이 옹졸하잖아 씨발.
아 진짜 이게 꼭 있어 이렇게 씨발.
살인, 또 살인죄야, 심지어.
그래, 이런 새끼.
아니 눈 400안 씨발 눈 안 된다니까.
이런 애들이 밤에 또 안경 쓱 벗고 활동한다니까.
씨발 꼭 있어.
사실 범인인 것 같았어.
이제 와서 말하면 뭐하냐. 다음.
99.
귀가 너무 크다.
범인의 이 새끼 일단 살인죄고.
7?
아, 뭔가 아, 살인죄인데
그 쟤까지 맞춰 넌 이제?
90, 99, 7이 뭐야?
억울한 척 하는데
남편이 바람을 폈어. 딱 느낌이.
그런 것까지 나오나?
여기 나와 아까. 지금 나와.
어 그래? 근데 나도 범인인 것 같다.
범인의 남편 바람 펴서 살인. 남편을.
너 자꾸 뭐라고 하는 거야? 97?
이게 한자.
한자.
99, 7.
저는 일본어 좋아하는데.
저 이름이야 뭐야? 이름이야?
아닌 것 같은데? 아, 이름인가?
이름인데 일본어에서 이거. 얘 범인의 딱 맞다니까?
나 범인인 것 같아.
딱 그게 맞아. 바람 펴가지고 죽인 거.
범죄까지 맞춰볼게.
아니, 씨.
미안.
아 이게 어렵다.
와, 죄송스러운데?
야, 이 새끼 범인이다.
아,
이 새끼
이거 딱 봐도
인정.
범인이야.
범인이다.
범인이야, 범인이야.
아니, 이거 시민이야.
눈썹 봐라, 눈썹.
약간 범인인 척하는 시민인가?
범죄 뭐일 것 같은데?
근데 코난이 막 그렇게 페이크까지 줘?
아, 시민인 척하는 범인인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줘 코난이?
주지?
무조건 그 페이크는 줘.
페이크 줘?
어.
그러면 시민이다?
괜히 그 특정 못 찍게 하려고.
아, 얘 범인이야.
그러면 시민이다?
범인이야.
시민인 것 같은데?
그럼 나도 시민.
범인이야.
범인인데?
너무 눈이 선량해 보여, 이거.
아, 씨, 입술 색을 봐라.
범인이야, 범인. 아니, 씨발, 그 눈으로 못 맞춘다,
입술 색을 봐.
입술이 없는데?
코난.
범인 범죄 뭔데? 무슨 범죄인데?
입술이 아니라 저.
입술이 없어.
아, 근데 코난은 보통 살인죄야.
그렇긴 해.
무조건 살인이야, 코난은.
입술이 없어 확실한 건.
야, 얘 살인했어. 살인했어, 얘.
살인 동기는?
그러니까 눈썹이 얇잖아, 지금. 이 새끼가 예민하고 약간 섬세한데 어리버리타면서 밤에 살인을 즐기는
너무 구체적인데?
그러게.
밤에까지 시간까지 넘어가서 특정 지어버린 거야?
살인을 즐겨버렸다고?
이거 진짜 쉽지 않아.
그런 스타일?
눈썹은 다듬었을 수도 있지. 씨발 어떻게 근데 세 명이 시민이라.
형, 아, 난 범인인데.
범인이야, 이 새끼 범인이야.
난 시민.
너 범인이야?
이 새끼 범인이 맞아.
나 시민인데.
그리고 이게 약간 에겐남처럼 보이는데
아, 그런가? 딱 조력자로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코가 사자의 코야.
범인? 범인 조력자?
아니, 아니, 코난 조력자.
코난 조력자?
그치, 와, 딱 그런 느낌이다.
아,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다.
아니야, 아니야.
자, 이런 말하면 보통 틀려. 나도 씨발 범인으로 넘어간다.
<laughs> 그럼 범인이야.
아니, 범인이야.
범인이야 그럼.
이 새끼야.
봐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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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야, 표정 싹 바뀌는 거 봐.
어, 봐봐.
너, 야, 눈이 어디가 선량해, 이게.
얘가 그런 말하면 보통 반대야.
아, 씨, 무슨 범죄지?
다음.
어. 아!
아, 얘 시민이다.
얘 주인공 아니야?
아니, 범인이야, 이거.
얘 시민이야.
이거 시민이다. 이거 시민이야.
앵간 이뻐.
범인이야, 이거 몰라, 얘?
얘, 어?
이거 존나 초창기 나오는데?
왜냐면 범인이어도 약간 억울하게
잠깐만, 잠깐만.
1권부터 5권 사이 나와, 얘.
저지른?
무죄야 그럼.
그럼 무죄야. 얘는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억울해.
아, 1권부터 5권 사이 나오는 여자 이거 범인이야.
일본 뭐? 일본 뭐? 일본부터 뭐?
1권부터 5권 사이 그쯤 나와, 얘.
이건 얘가 이런 말 하면 틀리는
보통
근데
거니까.
반대니까.
범인인데 약간 억울한 게 있어. 약간 학대를 당했다든지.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것까지 안 나올 거 어차피.
그 막 코난 그런 거? 목걸이로 때려가지고 막 죽이고 <laughs> 이런 거 있잖아 막.
어떡해?
이건 범인이 맞아.
범인이야?
이해가 그냥 범인이야.
시민일 것 같은데 얘는?
왜, 뭔 잘못했는데?
무조건 살인죄고.
에이스 시민인데?
너 아는 거 하나도 없다.
좀 닥치고 있어라!
존나 얘기부터 보니까 씨발. 너 좆도 모른다 근데.
아, 범인이다.
시민.
그럼 시민이지.
21살인데?
아, 근데 이거 범인이다.
나이도 나?
얘 범인이다.
어.
아, 아니, 뭔가 시민이긴
아니야. 시민이야.
이거 애 지금 메이드복 입고 있잖아.
한데.
그러니까 오해를 받을 만한 상황이 벌어지는데 시민이야.
페이크야, 페이크 그냥.
아, 그런가 시민인가?
그런가?
오해를 받아.
근데 딱 봐도 집주인이 괴롭혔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집주인 죽였을 것 같지 않아?
얘가 약간. 그러니까 제일 먼저 지목당해 범인으로.
에이, 21살이야.
용의자야. 얘가 제일 첫 번째 용의자.
아니 그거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
너무 어려.
얘가 첫 번째 용의자야. 이렇게 하다가 아 씨발 이거 가정부고 독살했다.
이제 코난 마스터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독살했다 했는데 씨발 하다가 에이 씨발 근데 사실 저는 그 싫어한 건 맞는데 솔직히 죽이는 것까지는 아니에요 하면서
바로 올렸다 방금. 아니 씨발 한 편 다 봤다 씨발.
씨발 이게 맞다, 솔직히.
한 편 다 봤다.
역시
한 편 다 봤네.
코난 중독이 맞았노.
이랬는데? 걸?
알바노.
어? 이거는 시민인데?
시민이야 이건.
이건 시민이다.
앵간 이뻐.
예쁘면 시민.
답정 시민이야 답정. 야 이건 읽어봐야 돼.
미인계로 죽이나 보다.
범행 동기, 복수.
미인계로. 아 약간 복수를 하려고 죽이네.
그건 그럴 수 있지.
인정. 그럼 인정이야.
복수는 뭐 할 수도 있지. 와, 존나 범인 느낌이지만 시민일 것 같냐 왜?
와, 그니까.
시민이야. 얘도 또 오해당해.
아,
아까 말한 딱 뭐야.
아, 첫 번째 용의자 썰.
오해당 방송은 아닌데.
딱 그거?
범인이야. 또 그거야 또. 에이 씨발 사실 그런 게 있는 거 맞지만 죽이진 않았어.
맞긴 한데 죽이진 않았어. <laughs> 씨발 시민. 사실 근데 죽였어, 솔직히 말하면.
얼굴이 너무 바뀌는 거 아니야?
한 번에 모르게.
이거는 말이 안 돼. 씨발 다음.
와, 시민이다.
이건 시민이다?
이건 시민이다. 이거
야 이거 무조건
이건
야 무조건
시민이다. 야
시민이다.
시민이다 이거.
무조건 시민이야.
딱 딱. 아, 어?
이건 시민이야.
이건 시민이야.
범인이야.
시민이야.
뭐 걸래?
입술이 옹졸해.
뭘 걸 건데?
너무 악랄하게 생겨서 이런 새끼들은 시민이야.
근데 한 번 더 꽈 보통.
에이 씨발 코난 재민이들이 보는 거라.
예, 이거야말로 너가 말한 첫 번째 용의자다.
한 번 더 꺼면 재민이 내 터져.
이게 이거야말로.
그치.
재민이 안 돼.
아니 범인이야.
시민이야.
범인이야.
이건 시민이지 이거는.
세 명이야. 더
범인이야.
너 지금 범인이라는 의견이 입술이 옹졸해밖에 없어.
의견을 표출해. 그리고 입술이 안 보여.
얘 싸움을 잘해. 그리고
아는 애야?
아니 만두기잖아.
아직 싸움은 잘하게 생겼어.
만두기.
오히려 그래서 시민이다라는 거야.
안 돼, 그냥 씨발 싸움 잘해서 땅에 비볐을 수도 있지.
아니 범인이야.
아 모르겠는데 그것까지.
아니 범인이야.
그 뭐야? 그 에피소드
내 초기화 초기화.
아니, 속이면 꺼지고 근거를 대.
범인이야. 일단 만두기에 얘 친구 싸움 잘해서 오해를 받아.
그러니까 얘 검도부 출신이야.
그치? 그래서 첫 번째 용의자.
응.
그래.
오해를 받아서 근데 뭐 약간 알리바이에 대해서 약간 풀어 나가는데 알리바이가 그러면
그리고 다른 범인.
코난 재미 코난
주작이었어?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두 번 꺼놓은 게 있어.
그 꼬긴 해.
아예 범인이야.
근데 이건 아닐 것 같다는 거야.
이건 아니야.
범인이야.
이건 아니라는 거야.
범인이야 이 새끼.
시민 세 표야.
그치? 일단 시민이야.
씨발 이건 시민이야.
어, 시민이야 시민.
아이 씨발년들아.
아 씨발 좀 더 강하게 말했어야지.
강하게 말했어 이미 충분히.
아, 우리 막 때리고 막 했어야지. 씨발 너무 약했어. <laughs>
탐정 같긴 해 이것도.
어, 딱.
그래서 그 뒤에 결론이 뭔데?
그래도 시민?
탐정이면
보통 탐정이면 시민이야.
아이 범인이야.
나도 시민인 것 같아.
이 사람 은행장 본부장 느낌?
직업? 이거 직업 맞추기가 아니야.
보자. <laughs> 지금 맞추기?
은행 본부장 느낌인데 복수하려고 하네. 이게 가족을 잃었어 누구한테.
아 그런 얼굴은 아니 너무 너무 정직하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그냥 일 열심히 하는 은행 본부장 느낌인데.
근데 이 관상으로 가면 안 되나? 또 이따가 사진 바뀌어가지고 막 존나 관상 바뀌잖아 또. <laughs> 사진.
그치, 뭔가 직업 이런 걸로 가야 돼.
그러면서 약간 평범하게 계속 그냥 사람들이 어 괜찮아요 괜찮아 하는데 아 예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뒤에서
집 가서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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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 스타일이야?
은밀하게 이제 정보 이런 애들이 또 똑똑한 놈들이 또 살인도 계획적으로 하잖아.
우리처럼?
집에 막 사진 싹 다 붙여놓고 하나하나 다 적어가지고 계획 범죄 저지른 다음에.
너 애니 확실히 맞다. 상상력이 너무 풍부해.
이거 맞아.
범인?
범인이야.
아, 난 시민일 것 같아.
아, 범인 같긴 해.
이거까지 맞으면 내가 너 총 인정해줄게. 범인?
나 범인.
난 시민.
나도 시민이긴 한데.
보자.
까비.
아이,
노인정. 다음 기회를 노려줘.
아쉽네.
오케이 다음.
와.
아, 범인이다. <laughs> 실론캐.
너 이건 진짜 이건 그 딱 그거다. 실눈캐 이게.
실론캐 범인이다.
범인.
무조건 범인이야.
무조건 범인이야 이거.
죄송해요.
어?
와, 와.
와 이건 너무
금태함?
이거 어렵다, 오히려.
26.
금발 태닝 양아치.
와, 어려운데?
이런 사람들이 근데 보통은 시민인데 코난을 이제 씨발 코난
이거 어렵네. 이거 이 편지 봉투를 왜 들고 있을까?
레파토리를 몰라가지고 어떤
잠깐 나오는 사람 같은데 이거?
근데 너무 임팩트 있게 생겼는데 그렇다.
그냥 편지 봉투 하나 슬쩍 던져주고 떠난 사람 아니야 그냥?
그래, 뭔가 캐릭터가 좋다.
아 그럼 피어싱까지는 안 하지.
그러니까. 캐릭터 뭐 있나, 원래?
보통 피어싱을 빼고 오지. 편지봉투까지 편지봉투만 두고 갈 거면.
시민.
나 시민.
시민이야. 이거 무조건 시민이야.
아, 나도 시민이라고 봐.
나도 시민 같긴 하다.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아니 그건 괜찮아. 시민으로 갈게. 상황 말해줄래?
와,
상황 뭐야?
아 넘겼잖아.
시민일 때 상황 뭐였어?
나 씨, 기 빠져서 뭐 못해.
이게 씨발.
가수네. 가수인데 복수. 근데 복수가 왜 이렇게 많냐?
복수가 말라. 원래 복수로 하기
살인죄, 협박죄.
그럼 처음에 막 팬한테 러브레터 같은 받은 딱 첫 장면인가 그냥?
애니메이션.
그러면?
근데 애니메이션에서 복수로 풀어가기가 제일 좋아.
보통
솔직히 말하면.
와 존나 악랄하게 생겼는데
초창기 사진. 초창기 사진.
범인이다.
아하.
이 사람 범인이야. 그러니까 선생님이거든. 학교 선생님?
초창기래.
학교 선생님인데
<laughs> 뒤에 이제 칠판이고.
아, 좀,
얘 학교 선생님인데 약간 학교에서 약간 에이스 선생님? 약간 애들도 약간 아, 저 선생님
아, 애들 좀 따르고.
아, 씨발.
약간 FM 느낌?
응.
씨발 들으면 들을수록 그럴듯해.
따르진 않고 약간 아, 이 쌤 빡세다.
아,
빡센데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가슴 아픈 사연이 있어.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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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그래서 복수를 이제
시작됐다 다시.
코난을 만나면 약간 그냥 코난을 의심을 잘 안 해. 잘 못해. 왜냐면 학생들한테도 아, 그 선생님 너무 약간 FM 출신이다. 그런 느낌인데 약간 이제 코난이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해서 범인이야 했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그때 표정이 싹 반하면서 사실 맞아. 그래서 약간 나 무슨 이런 이런 사연이 있었는데 복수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
결론 범인한 거네.
그런 범인이야.
범인이야?
예.
범인이야! 맞네?
그거야? 아, 깝이다.
뉴스캐스터.
뉴스캐스터다.
까비?
한편 장렬하게 가까이부터 한 편 썼는데.
비슷한 느낌이긴 해. 연계 맞히셨습니다.
야호.